내일부터 현재 연도에서 출생 연도를 빼서 나이를 계산하는 만 나이 통일법이 시행됩니다. 모든 국민 나이가 지금보다 일 년에서 이 년 줄어드는데 무엇이 달라지고 무엇이 달라지지 않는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태어난 기록만 있고 출생신고는 되지 않은 미신고 아동 이천여 명에 대해 이르면 내일부터 정부 전수조사가 실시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각지대는 존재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바그너 그룹의 수장 프리고진의 반란 사태 이후 침묵하고 있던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처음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프리고진 역시 공개 발언을 했는데 의미와 파장을 분석했습니다. 농심이 다음 달부터 신라면과 새우깡 가격을 각각 오십 원, 백 원씩 내립니다. 다른 업체들도 동참할 걸로 보입니다. 잠시 후 여덟 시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